반갑습니다. 오늘의 단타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해운대고라니입니다. 5월 26일 금요일 해운대고라니가 추천하는 세 종목을 눈여겨보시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추천하는 세 종목이 장중 시세를 줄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추천 종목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미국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가 예상을 크게 웃도는 실적을 발표하며 정규장에서 26.69% 새벽 2시 16분 현재 주가 상승으로 폭등 중에 있습니다. 반도체 인쇄회로 기판 PCB 제조기업 이수페타시스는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등 미국의 내로라하는 빅테크를 고객사로 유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수페타시스의 일봉 차트를 보면 전일 대량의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동반한 장대양봉으로 신고가를 기록하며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엔비디아의 주가 폭등에 대한 이슈가 금일 증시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시초의 눌림목에서 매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PCB 관련주인 이수페타시스를 눈여겨보세요. 두 번째 추천 종목은 이오플로우입니다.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 기업 이오플로우가 글로벌 의료기기 기업인 미국 메드트로닉에 인수됩니다. 메드트로닉은 25일 현지 시간 이오플로우 인수와 관련한 최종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총 인수대금은 9,710억 원, 약 7억 3,800만 달러입니다. 이번 인수는 이오플로우가 보유한 인슐린 펌프인 이오패치 등이 메드트로닉의 식사 감지 기술 알고리즘과 차세대 연속혈당 측정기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는 판단 아래 이루어졌습니다. 이오패치는 미국 인슐렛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상용화된 인슐린 펌프입니다. 메드트로닉은 현재 자사의 차세대 센서 및 식사 감지 기술과 이오패치를 빠르게 통합해 나간다는 구상입니다. 이를 통해 스마트 다중 일일 주사, 테더링 인슐린 펌프 및 웨어러블 인슐린 패치 기술 전반에 걸친 솔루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오늘 의료기기 관련주인 이오플로우를 눈여겨보세요. 세 번째 추천 종목은 디알텍입니다. 진단 영상 솔루션 전문기업 디알텍이 의료에 이어 전기차 분야로 동영상 촬상소자 detector 적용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24일 디알텍에 따르면 전기차 배터리 2차 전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미세결함을 검출하는 3차원 3D 자동 엑스레이 검사 장비 3D 라인 AXI의 동영상 detector를 탑재했습니다. detector는 엑스레이 등 진단기기로 촬영한 이미지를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이를 이용하면 촬영한 뒤 현상하는 과정 없이 곧바로 모니터를 통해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에 동영상 detector를 적용할 경우 전극판 휘어짐이나 이물질 등을 검출해 발화 등 위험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에서 안전이 생명과 직결하는 만큼 향후 배터리 검사 장비와 함께 여기에 들어가는 동영상 detector 수요 역시 빠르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디알텍 관계자는 국내 대형 배터리 업체에 동영상 detector를 공급하기 시작했으며 해외 배터리 업체와도 현재 납품을 위한 평가를 준비 중이라며 원 통형 배터리에 이어 향후 파우치형, 각형, 소형 등 다양한 배터리 검사 분야로 영역을 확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디알텍의 일봉 차트를 보면 전고점 돌파 직전에 아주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의료 AI 관련주인 디알텍을 눈여겨보세요. 수익권에서는 절대 욕심부리지 마시고 적당히 익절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